이 말씀을 드릴까 말까 상당히 망설였는데 그래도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축제가 아니라 생존 게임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잼버리가 아니라 세계적인 걱정거리 대회가 됐다는 느낌이 듭니다. 이미 폭염은 예상됐던 것이고 이 문제는 많은 분들이 지적했던 것입니다. 문제가 예상이 되면 대책을 세워야 하는데 실제 문제가 발생하니까 남 탓하고 있습니다. 각국 대표단의 조기 퇴영이 잇따르고 급기야 성범죄 의혹 생기고 있는데 사건 축소만 급급한 것 같습니다. 동계 하계 올림픽 그리고 월드컵을 성공적으로 개최한 우리 대한민국이 어쩌다가 이렇게 후진적 모습으로 세계인들의 조롱거리가 되고 말았는지 참으로 한탄스럽습니다. 국격이 더 이상 추락되지 않도록 정부가 총력 대응해야 합니다. 대회 운영을 책임질 수 있는 컨트롤 타워를 조속하게 실질적으로 구성하고 남은 일주일이라도 잼버리 대회를 잘 진행하기를 바랍니다. 무엇보다도 잼버리 대원들의 건강과 안전이 최우선입니다. 가용한 모든 정부 자원을 총동원하시길 바랍니다. 잼버리 대회는 박근혜 정부를 비롯해서 역대 정부가 추진했던 국제 행사입니다. 남 탓한다고 전임 정부 탓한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남 탓이 우리나라에는 혹시 통할지 모르지만 세계에서는 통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실질적인 실효적 대안을 신속하게 만들어서 집행하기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봄해뉴스에게 큰 힘이 됩니다.